주민번호 뒷자리에 1, 2, 4, 7, 5 중 2개 이상 들어가시는 분들, 재물신께서 저에게 당신한테 나타나 이걸 꼭 알려주라고 하십니다. 2025년 분명 열심히 일한 것 같은데 계속 이상하게 돈은 안 모이고 나갈 일만 많으셨을 겁니다. 이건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. 당신도 모르게 당신은 2026년을 위해 금전운을 저장하며 1년을 보내신 건데요. 이제 쌓아두었던 그 운이 27억 들어오는 초대박 운수로 폭발적으로 터지는 시기가 도래했다고 하십니다. 앞으로 6개월 동안 그 운을 사용하실 수 있는데 절대 가만히 계시면 안 되고 행동하셔야 합니다. 간단합니다. 금전부적 한 장을 자주 입으시는 점퍼 안에 넣어두세요. 이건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 당신에게 액운이 못 들어오게 막고 가지고 있는 재물문을 열어놓고 받을 준비를 하는 의식입니다. 이번 기회는 매달 오는 가벼운 운세가 아니기 때문에 놓치면 정말 후회하실 겁니다. 지금 보이시는 황금붓을 두 번 터치하시고 댓글에 소원을 비세요. 제가 당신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.